서문. 누구 서문이라고 그랬어요, 이거? 심경부주서라고 써 있는데 누구 서문이에요? 정민정. 정민정은 누구예요? 명나라 때 사람. 언제? 1492년에. 그게 홍치 5년이라고 그러는 게 명나라 효종의 연호인데 맨 끝에 그 서문 끝에 보면은 그 다음 페이지에 그 홍치가 있잖아요. 홍치 5년이 바로 1492년이에요. 자, 그럼 한번 같이 보죠. 이 내용이 좋아요. 심경을 한눈에 볼 수 있게 만들어서 이해할 수 있는 게 요약해서 얘기한 거니까 한번 봐주죠. 서산 선생 지인 문춘공과, 여기 문춘공이 서산 진덕수 알겠죠? 문춘공이라고 하는 시호를 받았어요. 그래서 진덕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서산전생 지인 문춘공이 상 일찍이 척취, 척취라는 것은 이렇게 가릴 척자예요. 그게 척 가려서, 그 제방변이 들었잖아요. 손으로 이렇게 딱딱 구분해서 가려서 그래갖고서 취했다. 그러니까 다 취했으면 좋겠는데 더 좋은 걸 뽑은 거지. 척취. 뭘 중에서 성현 격언하야. 성현들의 그 격자가 맞을 격자예요. 그래서 상황에 딱딱 맞고 올바른 말, 그걸 격언이라고 그래. 격언 그래도 되고 정언 그래도 돼요. 바른 말. 성현들의 그 올바른 말들, 좋은 얘기들만 딱딱 취해갖고 이걸로 심경 1편이라. 심경책 한 편을 만들었어요. 1편을 만들었어요. 그래갖고 그 맨 저 우두머리를 뭘로 삼았냐면 수위미정 1 16원하고, 요거는 서경의 그 핵심 내용이 그거를 쓴 거예요. 인심은 유의하고 도심은 유미하니 유정유일하야 윤집궐중하라. 이렇게 16자거든. 그러니까 위미정일, 위미정일이라는 건 그 내용 속의 내용을 함축해서 뽑은 거지. 그 중을 가리키려고 얘기했는데 사실은 윤임금은 순임금에게 뭐만 얘기했어요? 윤집궐중만 얘기했어요. 중잡아라 그랬는데 순임금이 우임금일 때는 그냥 중잡으려면 너무 막연하니까 뭐부터? 마음가짐부터 사심이 없어야 중이 된다. 이 얘기를 보충한 거지. 그게 16자인데 이게 틈만 있으면 유학계에서는 늘 약방의 감초처럼 자주 나오는 말이야. 그게 외워서 늘 요 중요한 거는 꼭 외워두면 아주 좋아요. 그러면 아주 잘 써먹지. 16자. 그래서 위미정일 이라고 하는 내용의 16개의 말마디를 우두머리로 삼고, 그러니까 이제 심경을 했는데 서경서부터 뽑았고 서경의 그 인심도심장을 제일 먼저 삼았다 이거예요. 그리고 이 자주자 존덕적지 명언으로 종언하니, 그리고 수가가 위에 올랐으면 끝에 요 밑 뒤에 대목도 종을 위로 삼아도 되는데 그건 뒤로 빼버렸네. 뭐라 그랬어요? 자주자. 주자를 높여서 자자를 앞에다 더 붙인 거예요. 주자만 해도 높인 말인데 자주자 그래갖고 더 높인 거야. 이건 직계 제자, 존숭한에게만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자주자라고 해요. 정자 그러면 더 저기 높이면 자정자 뭐 이렇게 하듯이. 주자가 지은 뭐야? 존덕성 명이 있어요. 존덕성이라는 건 중용에 나오는 거죠. 존덕성 도문학이라. 이 세상 공부하는 건 존덕성, 도문학 두 가지가 있어요. 공부를 하는 게 뭐야? 도문학이고 실천하는 게 존덕성이거든. 지행이야. 근데 존덕성은 뭘 실천하느냐? 본성을 실천하는 거고, 본성이 드러난 게 덕이거든. 본성의 내용은 성이고, 그걸 덕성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 덕성을 높인다는 건 덕을 실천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 덕을 실천하는 거에 대한 내용을 잘 적은 그 귀절이 그 존덕성지 명이야. 그러니까 주자의 존덕성명을 마지막으로 종언 끝으로 삼았으니, 그러니까 누가 서산 선생이 서경을 제일 첫머리로 마지막은 주자로 끝을 냈다 이거지. 그랬으니 주매경성지에 요 주자는 요거는 내가 나자를 써도 되는데 요 주자를 썼어요. 요거는 사마천의 사기에 나오는 내용을 인용해서 쓴 거예요. 사마천이 사기에서 우마주라고 그러거든. 나 당신을 위해서는 우마처럼 달려나가겠습니다. 봉사하겠습니다. 뭐 충성하겠습니다. 그래서 달릴주가 있는 건데 달릴주 하나만 써도 이건 뭐가 돼버리냐면 내가 헌신하는 그 스승한테 최선을 다하는 제자 입장에서 이제 높여서 나온 얘기지. 제가 매번 경성지에 내 이 서산이 만든 글을 공경해서 매일 외우고 읽고 할 때마다 아 이게 굉장히 좋아. 그래갖고 걔 어모 약 상제지 하림이라. 마치 상제가 뭐 하는 것처럼 내 앞에 바로 임한 거와 같이 엄호해. 엄호라고 할 때 그 엄연, 엄호 이럴 때는 전부 다 이게 감탄 내지는 형용의 뜻이에요. 아주 엄이라는 건 그 정신이 바짝 들고 위험이 딱 생기고 이렇게. 그래서 어떻게 위험이 생겼냐? 상제가 임한 것 같은 그러한 마음가짐이 엄숙해져. 그리고 성사가 제목이다. 성사 제목인 건 뭐야? 아주 앞에 성현, 성분이 어떤 스승이 앞에 눈앞에 있는 거와 같이 상제가 임한 것처럼 성사가 눈앞에 있는 것 같이 그렇게.
이게 늘 이게 좋았다 이거지, 이 글이. 그런데 연이나 근데 좀 문제가 있다 그런 거죠. 연이나 의, 유의 그러면 아마도 무엇이 의심된다 그 얘기예요. 뭐가 조금 의심되느냐 하면 그 기주 중에 그 주석 가운데 보면은 혹칭 서산 독석이라는 게 있어. 서산 독석이라는 건 서산의 그 지은 책 이름 중에 하나가 독석인데 서산 독서기의 왈 그런 게 한 대목이 나와요. 여러 곳에 나오는 게 아니라 주석에 내가 저 서산 선생이라면 내가 내 글을 쓰면서 서산 독서기의 왈 이렇게 쓸 수가 없잖아요. 내가 쓰면서 오석원 문집의 왈 뭐 이렇게 한다면 웃기는 얘기 아니에요. 그걸 보니까 서산 선생이 직접 한 게 아니라 주석은 뒷날 딴 사람들이 좀 쓰다가 쓴 건가 보다 이런 얘기 하려고 그런 거지. 보니까 그 주석 가운데 주석 중에 경문은 다 경전 내용이니까 그런데 주석 중에 혹 서산 독석이라는 걸 얘기한 적이 있어. 칭 그걸 말한 적이 있어. 이게 제2장에 나와요. 두 번째 그 시경에 나오는 주석에 나옵니다. 그리고 범, 정, 주, 대유, 계시, 경절지, 언이 다 부재권이야. 그뿐만 아니야. 이렇게 저 진서산의 글도 직접 들어갔을 뿐만 아니라 또 뭐야 정자, 주자 또는 대유, 그 외에 대유 이런 사람들이 얘기했던 계시, 경절. 계시라는 건 여러 사람에게 새로운 생각을 열어서 보여주는 게 계시지. 그리고 경절이라는 건 뭐예요? 아주 그 조심스럽고 귀중하고 절실한 거. 이걸 경절이라고 그러지. 경계해야 되고 절실한 거. 이런 말들이 다 빠져 있어. 다 부재권이라. 부재권인 것은 책 속에 주석 속에 좀 누락돼 있어. 그러니까 몇 가지 자기가 잡히는 대로 놓은 거지 빠진 게 있다 그래. 그게 지금 뭐 얘기하려고 그래서 내가 좀 보충한다 그 얘기지 이제. 그러니 의차경이 본출 선생이나 이거는 내 의컨대 요 의는 내가 생각컨대 그 얘기예요. 이 정민정이 내가 생각한데 이 경은 심경의 내용은 본래가 어디서 나왔지만 선생이 수집하여서 뽑아놓은 거니까 진덕수 선생에게서 나왔지만 주는 그 주석을 모으고 합치는 가운데에는 후인 잡입지 고야. 저 뒷사람이 그걸 갖다가 잡입이라는 건 막 생각나는 대로 순서 없이 막 집어넣는 걸 잡입이라고 그래. 잡입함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 잡입지 사고야. 야자고 사라고 해야 되지만 의문사로 쓸 땐 야라고 읽으면서 문장 끝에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자비 마음대로 갖다 집어넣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그래서 내가 이제 좀 보충해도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가진 거지. 그리고 제거지가에, 제거지라는 건 집제자예요, 그게 제거. 그래서 집에다 늘 붙여서 그걸 마음속에 새기려고 호를 지을 때 무슨 제, 무슨 제 그러죠. 무슨 암. 그래서 제, 암, 이런 걸 많이 써요. 무슨 호 지을 때 의미를 갖고. 제일 많이 쓰는 건 지명에서 취하는 게 많고, 의미를 취할 때에는 뭐 성제 뭐 이렇게 지으듯이, 입제 뭐 이런 거. 제거지가에, 집에서가 한가롭게 거처할 때에, 집에서 거처하는 한가로울 때에 근위지 참교하고, 내가 심경을 하나 한 대목 한 대목 곰씹어 보면서 거기 관계된 주석들을 모아보고, 그리고 참고해서 겨정하는 걸 참겨라고 그래. 그러니까 혼자 조심조심 이걸 참겨해보고, 그리고 부주기하에서 그 글 밑에 빠진 거 좀 보충했으면 좋은 내용들의 주석을 그 밑에다 붙였어. 그래갖고서 지기수라. 그래서 이제 드디어 완성이 된 뒤에 내가 그 뒤에 뭐야, 수 맨 위에다가 아래와 같이 이제 쓰기 시작한 거다. 그 지자는 기록할 지자예요. 그 머리에다가 내가 쓰노라. 뭐라고 그래요? 오라 왈, 그거는 이제 그 본 마음의 이제 표로를 얘기해. 오라 인지등명 위인 있고, 사람이 이름을 얻은 거. 무슨 이름을 얻었냐? 사람이라고. 위인. 위인은 사람 대. 그러니까 사람이 사람이라는 이름을 얻게 된 것은 그 얘기지. 사람이 사람 된 것은 뭐 때문에? 가히 참 삼재의 출만하자는. 그래갖고서 가히 삼재에 참여해갖고, 요 삼재가 뭐예요? 천지인에 참여하는 거예요. 인간이 참여한 거예요. 사람이 참여한 거예요. 천지에. 그래서 그걸 삼재에 참여했다는 건 삼재의 하나로 이렇게 높여지는 까닭은, 그래갖고서 그 높여갖고 출만하자는, 만화라는 건 인간의 많은 조화가 여기서 나오게 될 수 있는 것은 뭐 때문에 그런 거냐? 인간이 인간으로서 훌륭한 도리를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되는데, 그게 바로 이능불실기 본심이라. 이자는 때문 이자예요. 뭐 때문이에요? 불실기 본심, 본심을 잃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삼재에 참여하고 만화를 만들어낼 수 있고 인간의 인간의 이름이라는 되게 된 건 딴 거 없어요. 뭐예요? 그 본심.
불실본심, 본심을 잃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 인간다운 걸 인격이라고 그러지. 격, 인격. 인격은 바로 정심을 갖고 있는 거거든. 그러니 고컨대 조종득실 후 일념악영지간이. 그런데 이 본심을 잃지 않으면 좋겠는데 그게 쉽지 않아. 그래서 돌아보건대 조종득실이라는 것은 잡고 놓는 순간에 잡는 게 좋고 종자는 놓는 거예요. 득실하는 가운데 내게 되고 안 되고 가는 그게 바로 어디에서 만들어져요? 일념 악영지간에서 만들어져요. 일념이라는 건 한순간, 악영이라는 건 그 잠깐 아자 잠깐 경자예요. 그러니까 잠깐 사이에 지금 1초 잠깐 0.001초 사이에 벌써 거기서 뭐가 조종득실이 따라서 악인이 되고 선인이 돼. 그래갖고 성광 순척이 성광 순척이 어시온 분이라. 성광이라는 것은 뭐야? 성인과 미친 사람. 이게 성광이에요. 성인, 광인. 그 다음에 뭐야? 순척. 순척이라는 건 순과 같이 훌륭한 사람과 도척같이 욕심, 물질, 빠진 사람. 이것이 어시분원이라. 요 순식간에 나뉘어지는 거야. 어시의 분이라. 그러니 기가의 여찬이, 그러니 그 두려운 것이 어떻게 돼요? 이와 같은 게 때문에 고지인이 소위위 함양본원지계자 지불철 금 철금술하고 폐경자모 좌우하야. 일단 그러기 때문에 옛사람들이 이 때문에 소위 뭐뭐 하게 된 거예요. 뭐를 한 거예요? 함양본원. 함양본원인 건 본원을 자꾸 기르려고 그러고 조심해서 덜어내려고 그러고 좋은 걸 확대하려고 그래. 그러니까 함양본원의 계, 요 함양본원의 계책으로 삼았다 그래야 돼. 함양본원의 계책으로 삼아서 그 삼는 노력이 얼마나 지극했느냐. 바로 불감철금술이야. 항상 금술을 거두지를 않았어. 금술이라는 건 뭐예요? 악기지요. 그래서 옛날에는 늘 악기와 연정해서 자기 정서를 순화시켜서 욕심에 빠지지 않도록 하는 게 악기, 금술이에요. 그래서 금술을 늘 놓지 않았다는 얘기는 뭐 저기서도 논어에서도 뭐야, 증점이라고 하는 사람이 비파 소리를 잠깐 끊고 일어나서 자기 소견 얘기하는 대목이 나오죠. 그리고 폐잠경이라는 건 잠하고 경. 경은 요 경계할 경자고 잠은 좋은 말을 쓴 게 잠이죠. 그래서 잠경을 폐하지 않아. 어디에? 좌우에. 좌우라는 건 늘 주위에다가 뭐를 둔 거야. 좋은 얘기를 딱 써놓고 또 그 다음에 늘 그걸 악기를 연주해서 함양하고 그렇게 해서 사체용 체립용갱 현미불이 그래갖고 뭐야 사 체립. 체립이라는 건 뭐예요? 본체가 확립되는 게 체립이에요. 성체가 확립되고 본체, 하늘의 이치가 확립되고, 용갱이라는 건 용이 넓어. 작용이 아주 넓은 거예요. 본질이 확립되고 이 세상 다스리는 스케일이 엄청 커. 용이 커. 그리고 현미불이라는 건 뭐야? 큰 일 하나 드러난 거나 안 드러난 거나 이게 뭐가 두 가지가 없어. 안 본다고 나쁘게 하고 시원찮게 하고 대충 하는 게 아니야. 내외 합일이야. 이거를 현미불이라고 그래. 현미불이가 돼갖고 하나가 돼갖고 그래갖고 용지우 희성 희선지 극공유이라. 그래갖고서 어디에 이르는 거예요? 지자가 뭐 이를 지자입니다. 밑저자도 되지만 이르다. 어디에 이르렀냐면 희성희천지 극공이야. 희성희천의 지극한 공부까지 이르게 된 거예요. 희성희천인 건 주렴계가 얘기한 겁니다. 항상 뭐를? 성인을 목표로 해서 바라는 거. 성인은 성인으로 끝나지 않고 뭐야? 희천이야. 성희천이야. 그래서 희천, 희성. 이런 극공이 바로 유의하라. 유의라는 건 곧 까닭이 있었던 것이다. 유의하라. 여기까지. 여기까지만은 오늘 시간이 안 돼서 안 되겠네. 요 얘기까지가 뭘 얘기한 거냐면 요 필요성 얘기한 거예요. 아, 늘 잠언을 두고 그리고 경계를 삼고 심경을 공부하고 그러는 이유가 그거였던 거다. 근데 그 뒤에는 뭐예요? 오늘날 그게 안 되고 문제가 있는 거를 잠깐 얘기하고, 그리고 심경의 요점이 뭔다 하는 게 그 다음 나옵니다.